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 사회에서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고려 전기와 후기를 나누는 가장 큰 사건을 할 거예요. 오늘 그 대표하는 임금이 뭔 줄 알아요? 18대 의종, 이름 왕철, 왕해인가? 어쨌든 왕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 의종이 처음에는 괜찮아요. 처음에는 괜찮은데 말년에 가서 환관들이랑 문신들과 맨날 술 먹고 노름에 빠져가지고 아주 국가를 탕진하는데 뭐 있으면 특히나 무신들을 좀 차별 대우했어요. 무신들을. 고려시대 때 일반적으로 다 무신들 차별 대우했어요, 원래. 근데 좀 심했죠, 이때 가서. 그래서 그 불만을 품은 무신들이 폭발을 했어요, 이때. 그때가 언제냐? 1170년이에요. 의종 20, 의종 24년. 한, 옛날, 한편으로 옛날에 어느 날 옛날에 김돈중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김돈중. 김돈중이 누군 줄 알아요? 김부식의 아들이에요. 김돈중이. 김돈중이 정중부, 무신의 우두머리, 상장군, 정중부의 수염을 태웠어요. 농락하느라고. 사실 정중부가 아주 수염이 멋있었거든. 근데 그거를 이제 농락하느라고 이때보다 사실 빡치기 시작했는데, 오병 수박희라고 해요. 수박희? 수박희는 뭐냐면은, 혹시 알아요? 수박희라는 말? 수박희는 이렇게 막 그 전 격투기처럼 이렇게 막 싸우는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좀 요즘에 뭐 씨름과 비슷한 건데, 어느 날 의종이 무신의 이제 장군, 그 상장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종삼품 이소응, 한 나이가 좀 많아서 지긋했는데 이소응이라는 무신 한 명과 어떤 사람이랑 대결을 했는데 이송이 조금 버거웠나요? 나이 때문에. 그럼 별안간 갑자기 환관 할례가 이송한테 가서 깝죽거린 거야. 할례가 사실 이송보다 나이가 엄청, 할례가 한 30대 중반에서 40대 초반인데 이송에 뺨을 때리고 막 농락하니까 아주 빡치기 시작해가지고 무신들이 토론을 의논을 했어요. 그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회의를 해가지고 안 되겠다. 어느 날 거살 잡자 해가지고 1190년 9월 어느 날 의종이 보현원으로 행차할 때 거살 치르게 했어요. 그래서 보현원에 갔고 그때 무신들이 막 들이닥쳐서 문신들 다 죽이고 할례가 <laughs> 의종의 그 밑으로 들어가자 할례 꺼내서 철퇴로 내려쳐 죽여버리고 의종은 유배를 보냈죠. 유배를. 어디로 유배 보냈냐? 거제도로 유배 보냈어. 거제도로 유배 보내버렸어. 그리고 의종의 동생인 19대 명종을 보위에 앉혔어. 완전 허수아비죠. 허수아비. 19대 명종을 보위에 앉히고 명종 때 거제도에 있는 의종을 복위한다고 김보당 등이 난을 일으켰어. 1173년에 3년 뒤에 실패로 돌아갔고 경주로 붙잡 데리고 같이 온 의종은 이의민에 의해서 죽었어요. 이의민이 의종과 함께 술을 한잔 했어요. 술을 한잔 했는데 갑자기 이의민이 일어나더니 의종의 허리를 감싸고 팍 눌러서, 우리 옛날에 핸드폰 폴더 알아요? 폴더? 폴더처럼 접어버렸어요. 이의민의 혁추를. 그래서 이의민이 의종의 혁추를 거둔 거죠. 그래서 의종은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다는 거. 사실 이종이 옛날에 이민을 되게 각별히 총애했는데 결국은 그렇게 됐어요. 총애했으니까 그나마 대접을 해주고 이렇게 죽인 거예요. 사실 진작에 죽였은 건데 애를 차리고 죽인 거예요.
명종은 한 27년 했어요. 좀 겁나 했죠. 27년을 재위했고 그동안 못 볼 걸 다 보고 살았어요. 자, 그러면 이민이, 아니, 무신들이 집권한 그걸 한번 보여줄게요. 이때 당시에 이고랑 이방이 집권을 했어요. 무신으로. 맨날 무슨 이상 이런 거 들고 다니고, 이고랑 이방이 친구였고, 근데 이방이 이고를 없애버렸어. 어떻게 하나. 그러다가 이고 이방, 그 다음에 저거 정중부가 정중부가 나왔고, 정중부가 죽자 경대승. 경대승이 얼마 못하고 뭐 개혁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민시대. 이민, 그 다음에 이민 옛날에 그 알죠? 저거 드라마에서 이덕화 아저씨가, 이덕화 씨가 연기를 했죠. 이민은. 그 다음에 최씨 무신정, 최씨, 최재우 아니고 누구야? 최충헌. 최충헌이 집권했고, 최충헌 죽자 아들 최우, 그 다음에 최항, 그 다음에 최이, 그 다음에 김준, 그 다음에 임연, 그 다음에 임유무. 이런 순서예요. 사실.
이민할 때가 이때부터 여기까지 한 거의 막 명종시대 여기까지 명종시대에서 이민 때 명종과 신종으로 갈아타는 시기. 20대 신종. 동생이었던 명종의 동생. 그러니까는 의종, 명종, 신종이 다 인종 17대 예전에 이자겸에 난 그 했던 인종의 아들들이다. 의종, 명종, 신종, 의명신. 그 다음에 최충헌부터는 21대 희종, 희종시대. 희종이 최충헌을 굉장히 견제하고 대립했어, 둘이. 그런데 찰나의 순간으로 최충헌 희종을 엎어버리고 그냥 폐위시켜서 결국엔 죽였죠. 그 다음에 22대 강종인데, 강종은 누구 아들이냐면 명종의 아들이에요. 강종은 명종의 아들. 이때까지도 쭉 갔다는 거. 이때쯤이면 최충헌 최우 이렇게 가는 시대였는데, 이게 큰 흐름이에요. 무신정권 100년에. 이 무신정권 100년의 흐름이에요. 무신정권 100년. 100년이고, 한 이때 말년부터 한 몽고가 쳐들어왔죠. 몽고가. 고종 때 23대 고종이니까. 고종 때 여기서 여기나 여기나 이쪽으로 쭉 쳐들어왔어. 몽고가. 그래서 이제 삼별초의 또 주도하고 이들이. 다음 시간에는 저고역 피살 사건으로 일어난 드디어 유럽과 유라시아를 공포에 떨게 했던 몽골 제국, 몽고의 침입과 항쟁, 그 역사를 이제 할 거예요. 그럼 오늘은 안녕.